가지고 놀아? 엄마 봐봐. 아, 야옹. 멍멍 보여줄래, 수영아? 멍멍 어딨지, 멍멍? 멍멍. 왜 멍멍 안 보여줘, 엄마? 엄마 멍멍 좀 보여줘봐. 응. 야옹. 멍멍은 어디 갔어? 멍멍 거기 옆에 있네, 수영이 옆에. 여기 있네, 멍멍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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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네 태워줬어, 수영이가? 응. 야옹, 야옹. <laughs> 수영이 엄마 봐봐. 수영아, 까꿍, 까꿍 해봐. 수영아, 엄마 한번 봐야지. 응.